와우! 오늘도 날씨가 아주 화창하네요. 예쁘죠? 네, 한번 보시고요. 자, 오늘은 파키피덤 깜짝 세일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동안 너무 거금이라 장만하지 못하셨던 분들을 위해서 이 기회에 한번 장만해 보시려고요. 깜짝 세일 한번 해드려 볼게요. 아주 멋질 거예요. 자, 한번 보세요. 요거는 요번에 새로 들어와서 뿌리가 없는 애들이고요. 그 대신 이렇게 목대가 아주 우리 팔뚝만하게 굉장히 굵은 아이들이랍니다. 자, 한번 보세요. 두수도 보통 열두 정도 되고요. 잎은 아직 깨어나지가 않아서 상처들이 많이 있지만 뿌리 내리면 다 깔끔하게 없어진답니다. 그리고 요거는 작년에 와서 뿌리가 완전히 내리고 분도 아주 뽀얗게 앉은 애들입니다. 한번 보세요. 이렇게 분이 뽀얗게 내려앉은 애들은 뿌리가 완전히 있는 애들이고요. 이렇게 좀 작은 애들 한두 짜리, 두두 짜리 이런 거 위주로 세일을 한번 해보려고요. 그리고 목대 좋고 큰 애들도 한번 올려볼 거예요. 약간 저렴하게 올려볼 테니까요. 여러분 한번 장만해 보세요. 너무너무 멋진 애들이에요. 네, 한번 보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자, 일 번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일 번 파키피덤 세 개 묶음입니다. 개별로 하시면 삼만 오천 원이고요. 세 개 묶음으로 해서는 십만 원 해드릴 거예요. 아주 저렴하죠? 이 정도면 오만 원 정도 갈 거예요. 야생이라서 대는 그래도 굵어요. 대가 보이지 않아서 그러는데 대는 굵거든요. 자, 보세요. 세 개 묶음 십만 원. 어, 이거는 옆에 자구도 하나 나서 득템이네요. 요거는 한두로 칠게요. 네, 세 개 묶음 십만 원. 개별로 하시면 삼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번 묶음입니다.
네.
이 번 묶음. 이 번도 세 개 묶어서 십만 원이고요. 개별로는 삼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 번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거가 아주 다른 애들보다 좀 큰 편이네요. 네, 요거 하시면 득패, 득템일 것 같고요. 이 번 잘 보세요.
지금 잎이 겨우내 물을 줘서 길어졌는데요. 아, 요거 이제 받으시면 다른 화분에 옮기셔가지고 칼슘제를 타서 계속 주시면 동글동글하게 잎이 변하거든요. 한번 하시면 가격도 저렴하고 아마 괜찮을 거예요. 이 번 십만 원, 개별은 삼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네, 네.
삼 번입니다. 삼 번은 아주 크죠? 좀 다르죠? 삼 번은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로 대보면 거진 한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겠네요. 네, 한번 보세요. 삼 번 오만 원, 작은 아이 아닙니다. 삼 번 오만 원. 네, 보세요.
자, 사 번.
사 번입니다. 어, 사 번도 이거 아주 좋은데요. 자, 돌려봐 드릴게요. 사 번 오만 원인데요. 목대를 보여드릴 수가 있으면 참 좋은데 목대가 가늘한 애는 아니거든요. 사 번 오만 원. 목대를 이거 하엽 한번 따고 보여드릴게요. 자, 목대가 이렇게, 네, 목대가 이래요. 굵죠? 한 삼 센티미터 정도는 될 것 같은데요. 네, 자 보세요. 오만 원, 오만 원입니다. 사 번 오만 원. 분도 뽀얗게 앉아서 너무 예쁘네요, 얼굴이요. 칼슘제 줘서 동글동글하게 한번 길러보세요. 굉장히 예뻐요. 네, 사 번 오만 원입니다. 오 번입니다.
자,
오 번 팔만 원입니다. 분이 아주 뽀얗게 앉아서 예쁘죠? 가운데는 이제 동글동글하게 나오기 시작했네요. 겨우내 제가 물을 많이 줘서 지금 잎이 기른데요. 칼슘제 주면서 동글동글하게 한번 키워보세요. 이 아이가요, 목대가요, 장난이 아니에요. 이렇게 비춰보면 밑으로 흙 속으로 들어간 부분도 있지만 목대가요 깔끔하죠? 굵고 깔끔합니다. 예, 한번 보세요. 아주 괜찮은 아이입니다. 네, 번호는 오 번이고 팔만 원입니다. 예, 한번 품어보세요.
육 번입니다.
육 번도 마찬가지로 팔만 원이고요. 분이 뽀얗게 앉았고요. 이 아이는 두두로 틀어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너무 예쁜 아이이고요. 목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도 목대가 잘 보이지는 않는데요. 굉장히 가늘지 않은 아이예요. 너무 예뻐요.
번호는 육 번이고 팔만 원입니다. 자, 칠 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칠 번 한번 보세요. 분이 뽀얗게 앉았고요. 엄청 크지요? 어, 이 아이는 목대가 확실하게 보이네요. 자, 목대 한번 보세요. 깔끔하죠? 흙속으로 들어간 부분도 있고요. 짧은 아이는 아니거든요. 정말 이런 거 다 십만 원씩 나갔던 거예요. 요번에 깜짝 세일로 그렇게 드리는 거니까 한번 품어보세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십만 원에 어제까지도 팔던 거예요. 목대 한번 보세요. 너무 괜찮죠? 정말 이런 거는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한번 보세요. 번호 칠 번이고요. 팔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자, 팔 번, 팔 번이고요. 팔 번도 팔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잎이 환엽이네요. 동글동글하게 속에서 나오기 시작했고요. 분이 아주 뽀얗게 앉아서 너무 예쁜 아이고요. 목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돌려서 목대가 보일지 모르겠는데 저는 보이거든요. 보이시나요? 네, 깔끔하죠? 땅속으로 묻힌 부분도 있으니까요. 한 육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밖으로 나와 있고요. 예뻐요, 아주. 잎도 환엽이고요. 분도 뽀얗게 앉아 있고 아주 건강한 아이예요. 네, 다음은 구 번입니다. 구 번 너무 멋지죠? 이 아이는 요번에 새로 들어와서 뿌리는 없습니다. 심으면 한 달 후면 뿌리 잘 내릴 거고요. 목대가 아주 장난이 아니에요. 깔끔하고요. 한번 자를 대봐 드릴게요. 어, 목대가요, 거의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네요. 너무 좋아요. 또 밑으로 들어간 부분도 한 칠, 팔 센티미터 되거든요. 너무 멋진 아이고요. 사실 이 아이는요, 어제 제가 올린 동영상에 손녀딸 파키피덤 심기에 올렸던 아이예요. 제가요, 화분이 좀 좁아서 큰 화분에다 다시 옮겨 심었거든요. 우리 손녀딸이 보면 아마 항의할지 모르지만 아무튼 다시 심어서요, 더 뿌리를 밑으로 대를 깊이 심느라고요, 큰 화분에 옮겼어요. 아휴, 이 녀석이 또 할머니 왜 그랬어? 그럴 것 같아서 <laughs> 좀 걱정은 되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깊이 심어야 뿌리가 잘 내리니까 이렇게 깊이 심어봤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사시게 되면 여러분들 이렇게 좀 약간 깊이 심으면 뿌리가 잘 내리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금액은 두당 십육만 원이고요. 두 두에서 삼십이만 원입니다. 어제 우리 손녀딸은 이거 사십만 원이라고 얘기했잖아요. <laughs> 저는 깜짝 세일로 좀 더 깎아서 삼십이만 원에 드릴 거예요. 네, 한번 품어보세요. 너무 멋진 아이입니다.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네, 십 번 보실게요. 십 번이요. 십 번은 정말 특이하고 예쁜 아이예요. 이 아이가요, 목대가 장난이 아니에요. 목대가 어른 손목 굵기보다 훨씬 더 굵고요. 아주 잎이 너무 이뻐요. 이 아이는 작년에 와서 뿌리가 완벽하게 다 내리, 내린 아이고요. 정말 예뻐요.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주 잎이 짤막짤막하게 예쁘게 자란 아이예요. 화분도 너무 멋지죠? 옆에 있는 아이하고 한번 비교해 보세요. 옆에 있는 아이는 어, 잎이 좀 길게 자랐죠? 근데 이 아이는 잎이 아주 짧고 환엽이라서 너무 귀엽고 예뻐요. 네, 이거 작년에 막 십칠만 원, 뭐 십팔만 원까지도 이런 거 팔았었거든요. 근데 요거 좀 싸게 십오만 원에서 어, 네두 육십만 원에 드릴 거예요. 이거 아마 누가 품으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진짜 예뻐요. 이거는. 이거는 정말 내가 팔고 싶지 않은 아이예요. <laughs> 한번 자세히 보세요. 네, 잎이 다른 아이들보다 훨씬 짧아요. 옆에 하고 한번 비교해 보세요. 훨씬 짧죠? 삼분의 일밖에 안 돼요. 이런 거를 저희는 환엽이라고 말하고요. 중국 분들이 아주 예뻐하는 아이들이에요. 중국, 중국 분들이 가져간다 그러는 거, 이거는 안 드리는 거거든요. 한번 보시고 찜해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은 세두고요. 두당 육만 원씩 해서 십팔만 원, 십팔만 원에 드릴 거예요. 얘도 뿌리는 완벽하게 다 내렸고요. 한 몸이고요. 목대가 얘도 참 좋아요. 보이지가 않아서 그러는데 여기 하나는 보이네요. 목대가 보통 이 센티미터는 넘어요. 예쁘죠? 세두가 쪼르륵 나란히 있어서 예쁘죠? 예쁜 삼공주 같아요. 예쁜 삼공주. 네, 한번 보세요. 예쁘죠? 요거는 두당 육만 원씩 해서 십팔만 원에 드릴 거예요. 십팔만 원. 굉장히 싸죠? 이런 거 막 엄청 비쌌어요. 다 십, 십만 원 넘었었거든요. 근데 지금도 그렇게 팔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만 그렇게 팔을 거예요. 이 시간 이후에 이렇게 <laughs> 달라지면 안 되고요. 오늘까지만 이렇게 깜짝 세일로 드리는 거예요. 두당 육만 원이고요. 세두 십팔만 원에 드릴 거예요. 네, 자세히 천천히 한번 보세요. 감사합니다.
자, 십이
십이 번 보실게요. 십이 번도 아주 너무 예쁜 아이예요. 예쁘죠? 분이 뽀얗게 앉았고요. 이 아이도 뿌리 완벽하고요. 대도 참 좋아요. 이것도 두당 육만 원씩 해서 두두 십이만 원에 드릴게요. 네, 두두 십이만 원. 네, 감사합니다. 십이만 원에 드릴 거예요. 네, 화분하고 아주 잘 어울리죠? 네, 너무 멋진 아이. 분도 뽀얗게 앉아서 너무너무 예쁘고요. 두두가 아주 가지런히 자라서 예쁜 아이. 네, 두당 육만 원, 십이만 원. 번호는 십이 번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요번에 새로 들어온 아이 보여드릴게요. 오, 화면에 다 잡히지도 않네요. 자, 잎은 아직 뿌리가 안 내려서 상처가 많아요. 근데 뿌리 내리면 다 없어지고요. 깔끔해져요. 목대는 진짜 팔목, 손목, 손목만 했고요. 잎이 환엽이고 너무 예뻐요. 정말 이런 거는 심으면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아마 중국 분들이 예쁘게 저기 뿌리 내리고 예쁘게 잎이 피면 중국 분들이 엄청 달라고 조를 수 있는 아이예요. 네, 한번 보세요. 목대도 이렇게 좋고요. 네, 너무 좋아요. 이런 아이는 두당 이십만 원이고요. 백육십만 원. 백육십만 원 좀 거하죠? 둘, 넷, 여섯, 여덟 두고요. 백육십만 원. 너무 멋있어요. 이거는 뭐 뿌리 내리면 이백만 원은 받죠. 중국 분들한테. 네, 정말 수형도 부케 수형이면서 너무 예뻐요. 네, 한번 보세요. 네, 멀리서 한번 찍어 볼게요. 너무 멋있죠? 네, 감사합니다. 이런 거 지금 현재 이십오만 원 이렇게 팔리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조금 싸게 해서 이십만 원에 깜짝 세일로 드리는 겁니다. 예, 한번 용기 내서 <laughs> 품어보세요. 네, 십사 번 소개해 드릴게요.
네.
십사 번이고요.
너무 멋있죠? 이 아이도 요번에 들어와서 뿌리가 없는 아이고요. 두수는 둘, 넷, 여섯, 일곱 두고요. 번호는 십사 번입니다. 두당 십팔만 원에서요. 백이십육만 원, 백이십육만 원에 드릴 거예요. 이런 애들도 보통 다 현지에서 이십만 원, 이십, 이십오만 원 그렇게 팔리고 있는 아이예요. 수입업자들이 그렇게 팔고 있는 아이입니다. 너무 예쁘죠? 지금 비행기에서 오면서요, 햇볕을 못 봐서 약간 노래요. 근데 상관없어요. 햇빛 다시 보면 파랗게 바뀌고요. 뿌리 내리면 뽀얗게 분이 새로 앉는답니다. 네, 너무 멋있어요. 자, 멀리서 한번 봐줄게요. 진짜 멋있죠? 네. 번호는 십사 번, 두당 십팔만 원, 금액은 백이십육만 원, 백이십육만 원입니다. 한번 소장해 보세요. 큰맘 먹고 소장 한번 해보세요. 너무 멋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십오
번 귀여운 아이 칠만 원. 잎이 환엽이고요. 뿌리 있고요. 동글동글한 아이 칠만 원 되겠습니다. 칠만 원. 칠만 원에 드릴게요. 이거 십만 원에 팔던 거예요. 칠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한번 보세요. 목대도 잘 가늘지 않거든요. 네, 번호는 십오 번이고 칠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십만 원에 팔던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다.
네, 이번에는 정말 멋진 아이 한번 올려볼게요. 멋있죠? 이 아이는 작년에 들어와서 뿌리 완벽, 완벽하게 다 있고요. 두수는 둘, 넷, 여섯 두입니다. 아주 부케 수용으로 너무 멋있어요. 자, 항공으로 보여드릴게요. 멋있죠? 너무 멋진 아이. 자, 보세요. 번호는 십육 번이고요. 이거는 두당 십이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칠십이만 원이고요. 엄청 싸죠? 이거는 작년에 들어온 거라서 제가 특별히 싸게 드리는 거예요.
파키값이 많이 올랐어요. 요번에 들어온 거는 오히려 요번에 들어온 게 더 비싸요. 작년 거보다. 작년에 뿌리 내린 거가 오히려 더 싸요. 요번에 들어온 거는 보통 세일해서 드려도 뭐 십오만 원 뭐 이, 이 선인데요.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선인데요. 음, 세일 안 하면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까지도 가요. 그런데 이거는 작년에 제가 받아놨던 건데요. 이거는 세일해서 십이만 원씩 드릴 거예요. 아마 이런 거 사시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죠? 네, 한번 보세요. 너무 멋있습니다. 번호는 십육 번이고요. 두당 십이만 원씩 해서 칠십이만 원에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하, 누가 사시면 이거 포장해서 보내는 것도 만만치 않을 것 같네요. 네, 그만큼 커요. 자, 한 사십 센티미터? 길이가 한 사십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 네, 한번 보세요. 잎이 뽀얗게 분이 앉아서요. 너무 멋있고, 두수가 둘, 넷, 여섯 두, 여섯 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십.
십칠 번 소개해 드릴게요. 십칠 번 너무 귀여운 아이, 요번에 들어온 아이, 제가 품고 싶은 아이. 동글동글해서 너무 이뻐요. 둘, 넷, 여섯 두고요. 두당 십오만 원에 드릴 거예요. 너무 싸죠, 이거는. 십오만 원에 구십만 원, 십칠 번. 분도 너무 멋지죠? 한번 보세요. 와, 진짜 예쁜 아이. 팔고 싶지 않은 아이. 부케 수형이면서 잎이 동글동글한 아이. 대도 깔끔하고 아주 멋있어요. 대가 너무 깔끔해요. 네, 한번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두당 십오만 원, 구십만 원, 번호는 십칠 번입니다. 네, 이번에는 방울복랑금 보여드릴게요.
네.
하도 요청이 많이 들어와서요. 특별히 오늘 파키 세일 하는데요. 몇 개만 더 넣어드릴게요. 방울복랑금. 예쁘죠? 방울복랑금이 싸서 그랬는지 너무너무 요청이 많이 들어와서요. 한번 몇 개 더 올려드릴게요. 번호는 십팔 번이고요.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녹도 참 좋고요. 너무 예뻐요. 얼굴이 어, 셋, 넷, 다섯, 여섯, 뒤에도 쪼르륵 붙고 한 일곱, 여덟 개는 되는 것 같아요. 네, 너무 건강해 보이죠? 네, 한번 보세요. 방울복랑금 십만 원. 십만 원에 드릴게요. 너무 싼가 봐요. 엄청 많이 요청이 들어와요. 십팔 번이고요. 십만 원. 십만 원 해드릴게요. 자, 방울복랑금 십구 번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굉장히 건강하고 예쁜 아이입니다. 가격은 오만 원이고요.
너무 예쁘죠? 어, 진짜로 이런 아이는 바로 잘라서 네 개 눌-, 늘리고요. 밑둥 길러서 또 빠글빠글하게 자구 달리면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네, 한번 보세요. 오만 원. 진짜 이런 아이는 이 정도면 오만 원이면 너무 괜찮아요. 네, 한번 보세요. 하도 요청이 많아서 추가로 더 올려드리는 거예요. 얼마 남지가 않아서 그만 팔려고 했는데 너무 전화가 많이 와요. 네, 십구 번이고요. 방울복랑금 오만 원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방울복랑금 보세요. 삼만 원, 삼만 원에 드릴 거예요. 이십 번이고요. 방울복랑금 삼만 원. 너무 건강해요. 정말 밑에 보면 자구도 다글다글 달렸고요. 수박금이라서 녹이 너무 좋아요. 이거는 받자마자 바로 자르세요. 밑에 자구랑 네 단 정도 이파리 남겨놓고 자르시고, 요즘은 뿌리 잘 내리니까 심으시고 밑둥을 기르세요. 진짜 좋네요. 네, 방울복랑금 이십 번 삼만 원. 네, 너무 멋있는 아이입니다. 네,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들면 찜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